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일일 잠실 야구장에서는 삼미 슈퍼스타즈와 엠비씨 청룡 간의 프로야구 경기가 열렸습니다. 당시 이 경기는 텔레비전으로 생중계되고 있었는데 사건은 팔 회 초 일어났습니다. 당시 삼미가 일 점 차로 뒤지고 있었는데 이사 주자 만루의 상황에서 안타가 터졌고 삼 루 주자가 들어오고 뒤이어 이 루 주자가 들어왔는데 그와 거의 동시에 일 루 주자가 삼 루까지 뛰다가 아웃이 되었습니다. 심판은 이 루 주자 홈인보다 일 루 주자 아웃이 더 빨랐다며 이 루 주자의 득점을 무효 처리했습니다. 이에 삼미의 김진영 감독이 뛰쳐나와 주심에게 머리를 들이밀며 항의를 하고 웃통을 벗어제끼며 심판에게 욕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이 덜 풀렸는지 심판위원장을 밀치고 도로킥까지 시도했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경기장에서 흔한 해프닝으로 김진영 감독이 프로야구협회로부터 출장 정지나 벌금을 부과받는 정도로 끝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날의 사건은 그로부터 이틀 뒤인 유월 삼일 사상 초유의 일로 번졌습니다. 그날 부산에서 삼미와 롯데 경기가 열렸는데 경기가 끝난 후 김진영 감독은 경찰들에 의해 라커룸에서 구속이 되었습니다. 당시 삼미 측 선수들이 항의를 하며 옥신각신하여 경찰기동대까지 출동했고 몇몇 선수들까지 공무집행방해로 연행이 되었습니다. 체포된 김진영 감독은 수갑을 찬 채 서울로 압송되었고 곧바로 구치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경기장에서 감독이 심판에게 격하게 항의했다고 구속되는 세상 유례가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일설에 의하면 정권의 최고위층 인사가 우연히 유월 일일 경기에서의 김진영 감독의 행위를 보고는 이번 기회에 김진영 감독을 엄벌하여 경기장의 관람 문화를 바로잡으라고 특별 지시를 하여 이런 세상 유례가 없는 코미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대중들도 김진영 감독의 구속은 너무 과하다고 수군댔고 당시 거의 모든 프로야구 관계자들이 선처를 호소하여 결국 십여일 만에 김진영 감독은 석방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김진영 감독이 구속된 후 나흘 뒤 이번에는 해태 김응용 감독이 심판에 항의하며 폭력을 행사했다가 경찰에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김응용 감독은 구속까지는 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구속이 된 김진영 감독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사과를 하며 앞으로 이런 불상사가 없으면 좋겠지만 야구장에서 벌어진 일은 야구장의 룰에 따라 자율적으로 처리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사실 경기장에서 감독이나 선수가 과장된 제스처로 항의를 하는 것은 또 다른 재미있는 볼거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날 김진영 감독의 항의 정도가 구속할 정도가 아니었기에 자율처리를 말하는 김진영 감독의 말이 훨씬 더 공감이 갑니다. 사실 심판에게 발길질을 한 김진영 감독보다 문신을 하거나 전과가 많다고 삼청교육대에 잡혀온 사람들보다 더 깡패 같은 짓을 한 것은 전두환 정권 자체입니다. 총칼로 위협하여 정권을 찬탈한 그들이야말로 우리 역사상 최악의 깡패 집단일 것입니다.